6月5日木曜日、楽しい日本語の時間になりました。進行のウォンミロンです。
サラクトールです。
今日のタイトルは
父の日、何をもらいました？
아버지날에 어떤 선물을 받으셨어요? 先生、もう6月ですね。
そうですね。
자, 6월 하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또 비가 오기 시작하는 장마철. 6월 중순 후반 좀 이쯤 되면 장마철도 시작되는데, 아, 선생님.
はい。
日本では先月は母の日。
はい。
で、今月は父の日がありますよね。
そうですね。父の日は毎年6月の第3日曜日なので、今年は6月15日ということになります。
아, 6月15日。
はい。
はい。
まあ、どんなプレゼントが人気なのか調べたことがあるんですけれども、やっぱりこう、食べ物や飲み物を贈る人が多いみたいです。
食べ物や飲み物。あ、そうですか。先生はどうですか？もしもらうとしたら。
あ、そうか、私も父でしたね。 <laughs> そうですね。まあ、息子がまだ小さいので、例えばメッセージカードみたいなものとか、絵を描いてくれたりとか、そういうのはすごく嬉しいですね。
パパありがとうとかですね。
そうですね。
いいですね。じゃあ、今日はですね、父の日のお話をしてみましょうか。じゃあ、우선 오늘의 주요 어휘부터 보겠습니다.
義理のお父さん。
お父さん 아버지잖아요. 근데 그 앞에 義理の라고 붙으면은 義理 이게 의리 이렇게 한자로 읽을 수 있는데 시아버지 또는 장인을 義理のお父さん이라고 합니다.
親父。
親父 하면은요, 남성 표현으로 남성이 친근하게 아버지를 부를 때 親父라고도 하고요.
絞る。
絞る 본래는 짜다예요. 즙 같은 거를 짠다 이런 뜻인데 거기에서부터 좁히다라든가 뭔가 범위를 한정하다 이런 뜻을 나타냅니다.
夫婦連名。
夫婦連名 부부 연명. 뭐 축의금이라든가 이런 봉투에 부부의 이름을 나란히 함께 적는 것, 이것을 夫婦連名라고 하는데요. 노사기 가스미는 아버지날에 시아버지께 어떤 선물을 드려야 좋을까 하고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今日の会話よく聞いてください。
部長は去年の父の日、何をもらいました？
うちはね、いつからかは忘れちゃったけど、毎年うなぎなんだよね。
なるほど。こんなことを聞くのもあれですけど、違うのがいいなってなりません？
全然。まず気持ちが嬉しいし、大好物だからね。
そうですか。なんかそれ聞いてちょっと気持ちが楽になりました。
もしかして、義理のお父さんに何を送るかで悩んでた？
はい。夫は毎回選ぶの大変だし、親父の好きなそばに絞ろうよって言ってて。
それで問題ないよ。夫婦連名でしょ？その方が気持ち的にも楽だし。
ですね。一口にそばといっても種類たくさんありますし、そこで変化をつけようかな。
10ページ表現ノート。あれだ。
あれだ라고 하면요. 그것이다. 직역을 하면 그렇게 되잖아요. 이거는 문맥에 따라서 다양하게 해석을 할 수 있는데 이상하다, 상황이 좋지 않다, 난처하다 또는 좀 그렇다, 못하다, 뭐 너무했다 이런 뜻으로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自分で言うのもあれだけど、これは本当にお店レベルだと思う。
自分で言うのもあれだけど、내 입으로 말하기는 あれだけど, 뭐 좀 뭐 하지만 이건 정말 진짜 매장 수준이라고 생각해.
いや、本当美味しいよ。自信持って自画自賛していいと思う。
아, 아니, 진짜 맛있어. 自信持って 자신을 갖고, 즉 자부심을 갖고 自画自賛 자화자찬해도 좋다고 생각해. 내가 말하기도 못하지만 뭐 그렇지만 이럴 때 あれだけどあれだ 이런 표현을 쓸 수 있습니다.
一口に何々と言っても。
一口に 한마디로 何々と言っても 뭐뭐라 해도 이런 뜻이잖아요. 즉 간단히 정리하거나 쉽게 표현을 해도 실은 복잡하거나 다양하다 이런 것들을 나타낼 때 사용을 하는데요.
このインテリアには白が合うんじゃないかな。
이 인테리어엔 白 흰색이 어울리지 않을까?
一口に白と言ってもいろんな色があるけど、何がいいかな。オフホワイト？
一口に白と言っても 그냥 한마디로 간단히 흰색이라고 해도 いろんな色があるけど 다양한 색이 있는데 뭐가 좋을까? オフホワイト, オフホワイト, 크림색? 이렇게 해서 물었죠. 사실 크림색 약간 이렇게 노란빛이 도는 거 이것도 ホワイト, オフホワイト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白と言ってもいろいろあるけどね 이런 뜻으로 쓸 때 一口に白と言っても라는 표현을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대화문 볼까요?
部長は去年の父の日何をもらいました？
부장님은 작년 아버지날에 何をもらいました? 어떤 선물을 받으셨어요? 何をもらいましたか? 대신에 何をもらいました? 이렇게 た를 살짝 뒤로 올려서 얘기하면은 이게 묻는 표현이 됩니다.
うちはね、いつからかは忘れちゃったけど、毎年うなぎなんだよね。
아, 우리 집은 말이야. いつからかは忘れちゃった. 언제부터인지는 잊어버렸는데 매년 うなぎなんだよね. 장어야. 先生、意外と父の日にうなぎを送る人って多いらしいです。
はい。うーん、そうなんですね。
はい。
なるほど。こんなことを聞くのもあれですけど、違うのがいいなってなりません？
아, 그렇군요. 아, こんなこと聞くのもあれですけど, 이런 걸 여쭙기는 あれですけど, 뭐, 그거 하지만, 즉, 좀, 뭐 하지만, 違うのがいいなってなりません? 좀 다른 게 좋겠다. 그렇게 되지 않으세요? 그런 생각은 안 드세요?
全然。まず気持ちが嬉しいし、大好物だからね。
전혀. 일단 気持ちが嬉しいし, 그 나를 생각해주는 그 마음이 고맙고 大好物だからね.大好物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기도 하고 말이야.
そうですか。なんかそれ聞いてちょっと気持ちが楽になりました。
아, 그러시군요. 그런 말씀을 들으니까 なんか 왠지 좀 마음이 편해졌어요.
もしかして義理のお父さんに何を送るかで悩んでた？
もしかして 혹시 義理のお父さん 시아버님께 何を送るかで悩んでた? 무슨 선물 드릴지 고민 중이었어?
はい。夫は毎回選ぶの大変だし、親父の好きなそばに絞ろうよって言ってて。
예, 남편은 毎回選ぶの大変だし 매번, 즉 매번 고르는 것도 힘드니까 親父の好きなそば, 親父, 아버지를 칭하는 남성 표현이죠. 그러니까 아버지가 좋아하시는 そばに絞ろうよ,そばに絞る、絞る라고 하는 것은 범위를 한정하다, 좁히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좋아하시는 메밀국수로 추리자, 뭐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それで問題ないよ。夫婦連名でしょ？
아, 그렇게 해도 문제없지. 두 사람 이름으로 드리는 거잖아. 부부 연명이잖아. 두 사람 이름으로 드리는 거잖아.
その方が気持ち的にも楽だし。
그쪽이, 그 편이 기분도 좀 편하고, 여기서 기분 또는 마음도 좀 편하고.
ですね。一口にそばといっても種類たくさんありますし、そこで変化をつけようかな。
아, 그렇겠네요. 一口にそばといっても種類たくさんありますし, 한마디로 메밀국수라고 해도 종류가 다양하니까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 そこで 그 중에서 変化をつけようかな.変化をつける 하면은 변화를 주다라는 뜻으로 변화를 줘볼까 봐요. 그러니까 메밀국수 중에서도 다양한 메밀들이 있으니 그 중에서 좀 다양하게 변화를 줘볼까 봐요 라는 표현을 했죠.
贈り物先生プレゼント。これ選ぶの大変ですよね。
そうですね。
ですから、まあ、そば、その中でそこで変化をつける。
うん、それもいいですね。
いいアイデアかもしれませんね。はい。意味を考えながらもう一度よく聞いてください。
部長は去年の父の日何をもらいました？
うちはね、いつからかは忘れちゃったけど、毎年うなぎなんだよね。
なるほど。こんなことを聞くのもあれですけど、違うのがいいなってなりません？
全然。まず気持ちが嬉しいし、大好物だからね。
そうですか。なんかそれ聞いてちょっと気持ちが楽になりました。
もしかして、義理のお父さんに何を送るかで悩んでた？
はい。夫は毎回選ぶの大変だし、親父の好きなそばに絞ろうよって言ってて。
それで問題ないよ。夫婦連名でしょ？その方が気持ち的にも楽だし。
ですね。一口にそばといっても種類たくさんありますし、そこで変化をつけようかな。
11ページ、スピーキングトレーニング。
오늘의 문형 입에 붙이기는요, あれだ。
自分の話ばっかりするのもあれだけど、ちょっと聞いてもらってもいい？
自分の話ばっかりするのもあれだけど, 자, 내 얘기만 하는 것도 あれだけど, 정확히 얘기는 안 하잖아요. 좀 못하지만, ちょっと話聞いてもらってもいい? 잠깐 내 얘기 좀 들어줄 수 있어?
ネタバレになるのもあれだから詳しくは言わないけど、ラストは衝撃だったよ。
ネタバレ라고 하는 것은요, 영화, 소설, 뭐 경기 이런 것 등의 내용 또는 결말 등을 미리 알려주는 거. 흔히 우리가 스포일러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ネタバレになるのもあれだから 스포일러가 되는 것도 못하니, 즉 스포일러가 되면은 안 되니까 詳しくは言わないけど 뭐 자세히는 내가 말하지 않겠지만 ラストは衝撃だったよ. 야, 결말은 충격이었어.
初対面でこんなお願いするのもあれですけど、ちょっと手伝ってもらえますか？
初対面 이거는 초면, 처음 만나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래서 初対面でこんなお願いするのもあれですけど 초면에 이런 부탁 드리는 것도 좀 죄송한데요. ちょっと手伝ってもらえますか? 잠깐 도와주시겠어요? あれだ라고 하는 것은요, 정확하게 뭐 어떻다라고는 얘기하지 않지만 조금 뭐 아, 상황이 좋지 않다, 이상하다, 난처하다, 못하다, 뭐 이럴 때 그냥 두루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자, 이어서 한 호흡 챌린지.
毎回選ぶのも大変だ。
매번 고르는 것도 힘들다.
毎回選ぶの大変だし、親父の好きなそばに絞ろう。
매번 고르는 것도 힘드니까 親父の好きな 아버지가 좋아하시는 そばに絞ろう 메밀국수로 絞ろう絞る 범위를 뭐 좁히자, 추리자 이런 뜻입니다. 親父 대신에 お父さん이라고 하면은 남녀 모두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이 됩니다.
夫は毎回選ぶの大変だし、親父の好きなそばに絞ろうよって言ってて。
言ってて言っている 말하더라 말하고 있었다 이런 표현이죠. 그래서 메밀국수로 추리자고 하더라고요. そばに絞ろうよって言ってて. 자, 한호흡 챌린지 도전해보세요.
毎回選ぶのも大変だ。毎回選ぶの大変だし、親父の好きなそばに絞ろう。夫は毎回選ぶの大変だし、親父の好きなそばに絞ろうよって言ってて。12ページ、日本語の漢字読み。
오늘의 한자는 입구입니다. 구실, 핑계.
口実。彼は仕事が忙しいという口実で飲み会を断った。
그는 仕事が忙しい 일이 바쁘다고 하는 口実의 핑계로 飲み会を断った 회식을 거절했다. 설득하다?
口説く。友達を旅行に誘うために一生懸命口説いた。
口説く라고 하는 것은 입구자가 쿠처럼 읽히죠. 口説く友達を旅行に誘うために 친구를 여행에 데려가려고 一生懸命口説いた 열심히 설득했다. 그 다음에 말대꾸라고 할 때는
口答え。彼女は何を言っても口答えするので話し合いになりません。
그녀는 何を言っても口答えする 무슨 말을 해도 말대꾸를 해서 話し合いになりません 대화가 안 돼요. 그러니까 서로 이야기를 나눌 수 없다 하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입구자는 口라고 읽고요. 또는 이거를 음으로 읽을 때는 こ와 같이 읽히고 口説く 같은 경우에는 특별하게 읽히는 경우입니다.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아주 보통의 생활 어휘 백선. 자, 첫 번째는
かすめる。
かすめる라고 하는 거는요. 쓱 나타났다 바로 사라지는 모양으로 스치다 또는 스치듯 떠오르다 이런 뜻입니다.
プレゼンの直前、逃げ出したい気持ちがかすめたよ。
プレゼンの直前、プレゼン 발표 직전에 逃げ出したい 도망치고 싶다는 그런 気持ちが 생각이 かすめたよ 뇌리를 스쳤어. 그러니까 살짝 스치고 지나갔다라고 하는 거고요.
わかる。私も毎回そうなる。
알지. 나도 맨날 그래. 맨날 그런 생각이 들어. 사실 이 발표할 때 긴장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逃げ出したい気持ちがかすめる. 살짝 스치고 지나간다. 이런 뜻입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プレゼンの直前、逃げ出したい気持ちがかすめたよ。わかる。私も毎回そうなる。
자, 두 번째는요.
はぐらかす。
はぐらかす라고 하는 건데 はぐらかす라고 하는 것은 이야기의 요점을 흐리거나 또는 화제를 바꿔서 그 상대방의 관심을 다른 곳으로 돌리는 것. 즉 말이나 화제를 돌리다, 슬쩍 얼버무리다, 그리고 둘러대다 이런 뜻으로 쓰입니다. はぐらかす.
昨日誰と会ってたの？
어제 누구랑 만났어?
え、昨日って雨すごかったよね。傘忘れて大変だったよ。
자, 지금 질문은 昨日誰と会ってたの? 어제 누구랑 만났어? 라고 물었잖아요. 그러니까 에? 뭐? 昨日って雨すごかったよね. 어제 비 진짜 많이 왔잖아. 그 화제를 확 바꿨죠. 그런 다음에 傘を忘れて大変だったよ. 傘を忘れる. 자, 忘れる라고 하는 건요. 깜빡하다라는 뜻이죠. 깜빡 잊다. 즉, 傘を忘れる 하면은 우산을 가져가는 것을 깜빡했다라든가 어딘가에다 우산을 깜빡 두고 나왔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傘を忘れて大変だったよ. 우산 안 가져가서 고생했어.
ちょっと話はぐらかさないでよ。誰と会ってたの？
ちょっと, 아 잠깐. 話はぐらかさないでよ.はぐらかす. 요점을 흐리거나 화제를 바꾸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잠깐 말 돌리지 마. 誰と会ってたの? 누구랑 만난 거야? 자, 이렇게 はぐらかす라고 하는 것은 이야기의 요점을 흐리거나 화제를 돌리다, 얼버무리다 이런 뜻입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昨日誰と会ってたの？え、昨日って雨すごかったよね。傘忘れて大変だったよ。ちょっと話はぐらかさないでよ。誰と会ってたの？
はい、皆さん大変お疲れ様でした. 오늘 나온 표현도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それでは良い。